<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가 제목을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개별 판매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배송비는 우편은 오백 원이고 세 세트부터 천 원이에요. 준등기는 천 원이고 두 세트까지만 받고요. 등기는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거래는 삼천 원부터 구매 부탁드리고 입금은 농협 일반 계좌로만 입금이 가능하시고 돈봉도 가능하시고 문상은 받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신중한 거래 부탁드립니다. 오픈 채팅으로 계좌만 받아가시고 계속 나가시거나 거래 파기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멘트까지 적게 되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도하너 기업조이님 출처는 저로 밝히시고 N차 가능한 물품 아이린 레드하트 포토카드입니다. 여덟 장에 천 원이고요. 프린트시티에서 발주했습니다. 색감이 쨍해서 되게 예뻐요. 그리고 헬프 시리즈입니다. 만약에 개별로 구매를 하실 예정이라면 help하고 멤버 이름 써주시면 되고요. 그냥 이렇게 다섯 세트를 다 구매하실 생각이시라면 help하고 그냥 시리즈만 적어주셔도 됩니다. 도하나는 별낭이고요. 출처는 저로 밝히시고 N차 가능, N차 거래가 가능하시고 열 장에 천 원씩입니다. 아이린, 슬기 언니, 웬디 언니, 조이 언니, 예림 언니. 헬프는 만약에 제가 빠른 시일 내에 개별 판매를 올리지 않는다면 이번이 마지막 그 재고일 거예요. 헬프가 재고가 많이 없어져서. 그 다음 호러 시리즈입니다. 도하나는 별낭, 출처는 저로 밝히시고 N차 거래 가능하시고 멤버별 네 장씩 스무 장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도안을 보, 도안 보여드릴게요. 뒷면은 이걸로 공통이고 이렇게 네 장씩 스무 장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지금 말할, 말씀드리는 금액은 모두 우편비 같은 거 포함하지 않은 금액이니까 참고 부탁드려요. 그 다음 셀카 시리즈 슬기 언니 혹은 웬디 언니 아니면 두 개 다 구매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멤버 이름을 적어주시거나 아니면 그냥 셀카 시리즈 두 개 다 구매하고 싶어요 하셔도 됩니다. 도하나는 별낭이고 출처는 저로 밝히시고 N차 거래가 가능하시고요. 얘도 슬기 언니도 네 장씩 스무 장에 이천오백 원, 웬디 언니도 네 장씩 스무 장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슬기 언니부터 뜯어볼게요.
이렇게 슬기 언니로만 이루어진 시리즈고요. 지금 여기서 판매하고 있는 거는 모두 다 제 출처 굿즈이니 참고 부탁드려요. 요즘 출처를 안 밝히시고 굿즈 거래를 하시는 분이 너무 많, 너무 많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꼭 남, 남의 굿즈 출처를 그냥 이벤트로 그렇게 쓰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요, 그런 거를 보면 너무 좀 그래서 승환 언니, 승환 언니 거는 에즈랜드에서 발주했어요. 에즈랜드 초창기 때 발주해서 아마 그 발주 후기 보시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승환 언니도 네 장씩 스무 장 이천오백 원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합쳐서 이천오백 원이 아니라 각각 이천오백 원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은 이제 판 스티커예요. 빨간맛 조이 판 스티커 도아너 코너님, 출처는 저로 밝히시고 N차 거래 가능하시고 스무 장에 천 원입니다. 앞면은 이렇게 있고요. 되게 반짝반짝거려서 예쁘죠? <laughs> 뒷면은 이렇게 그냥 보통 판 스티커처럼 있습니다. 다음 배드보이 판 스티커인데 이것도 슬기 언니랑 웬디 언니 거예요. 도아노 코너님, 출처는 저로 밝히시고 N차 거래 가능하시고 스무 장에 천 원입니다. 앞면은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이쁘고 뒷면도 뒷면은 그냥 이렇게 보통 판 스티커처럼 있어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엽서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플라워 예리 엽서, 원래 Flower in the Spring, Spring인데 그냥 제가 줄여서 플라워라고 써봤어요. 도아넌 나이트님, 출처는 저로 밝히시고 역시 N차 거래 가능하시고 네 장에 천 원, 재질은 팝셋입니다. 그 다음 사랑의 세레나데 웬디 언니 엽서, 도아너는 별님이시고 출처는 또 저로 밝히시고 N차 거래 가능하시고 네 장에 천 원, 역시 재질은 팝셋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만 그 개별 판매 물품 소개 드릴 거는 다 소개를 드렸고요. 구매를 원하시건 어, 영상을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제가 고정 댓글에 오픈 채팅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요거 참고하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